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수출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부가세도 환급받을 수 있고 일본 사람이 사는 거니까.
아, 그쵸. 수출하면. 아, 저도 좀 약간 충격을 받아가지고. 근데 제 이 영상이 제, 제 채널에 올라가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정보를 많이 주셔가지고 지금 충격을 먹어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데.
아, 아 아닙니다.
화이팅! 일본이 그 전에 한번 저한테 의뢰주신 분이 역직구 쪽을 건드려 보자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국발 일본이요.
네. 그 부분은 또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두 군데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한국에서 그 한국 상품을 라쿠텐에 입점을 시켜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라쿠텐의 입점은 한국인이 단독으로 하기가 되게 쉽지 않아요. 말 그대로 일본 사업자가 있어야지만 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렇게 해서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한국발 그 이제 일본 착인데 큐텐 제이피를 통해서 입점하는 방법이에요.
음, 네.
근데 큐텐 제이피는 외국인들도 가입을 할 수 있어요. 일본에서 생각보다 라쿠텐 바로 아래가 야후 있고 그 다음에 큐텐인가 있어요. 한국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 화장품 있죠. 일본에서 엄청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런 상품들이 진짜 아모레 퍼시픽하고 어떤 한 업체하고 일본 큐텐에다 상품을 올려서 팔고 있는데 제조업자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마진을 갖고 할인율도 크고 하니까 엄청 잘 나가요. 한국 상품들이 일본에서. 근데 라쿠텐은 사실 조금 입점하기가 좀 까다로워서 라쿠텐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큐텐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아마존 제이피도 사실 중국인 셀러들과의 경쟁 때문에 조금 밀리고 차라리 큐텐 제이피를 들어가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요새 스마트 스토어도 거기 입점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거는 사실 조금 두고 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아직, 예, 이제 시작 단계니까.
예, 예, 아직 시작. 오히려 잘 되고 있는 플랫폼에서 좀 배를 띄우는 게 낫지, 굳이 처음부터 이제 고생하지 말고 큐텐 쪽으로 한번 해보신 게, 또 큐텐 좋은 게 뭐냐면요.
음.
외국 사이트다 보니까 외국 룰을 따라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팔 수 없는 상품들을 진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컨택트 렌즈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못 팔잖아요.
네.
그것도 팔 수 있고, 그리고 의료, 의약 외품들도 여기다 쉽게 올려서 팔 수가 있어요.
저희가 외국 사람이라서 가능한 거예요? 아니면은
일본 법은 사실 일본 그 큐텐은 조금 더 자유로워요. 뭐 성인용품이나 총포 도검류만 아니면은 쉽게 상품을 업로드하고 판매를 일으킬 수 있어요. 우리나라 일본에서 되게 유명한 카베진 있잖아요.
아. 네.
그거 우리나라에서 못 팔아요.
음, 음, 음.
구매 대행 못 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의약 외품이니까. 근데 반대로 그 큐텐 같은 경우는 업로드해서 팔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도 팔 수 있고 의약 외품도 팔 수 있고. 제가 한번 대박을 한번 쳤던 게 뭐였냐면은, 이거는 좀 역직구는 아니지만은 이건 좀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발상의 전환인데, 큐텐닷컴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접속하면은 한국인들 상품을 우리가 살 수 있어요. 큐텐닷컴은 해외 사이트잖아요. 우리가 아마존에 입점하는 거랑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그 브이피엔 이용하지 않고 그냥 시- 자체 시스템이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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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텐닷컴에다 쓰다가 의약 외품 상품 올려놨어요.
아,
올려놨는데 한국인들이 엄청 샀어요. 네이버에는 노출하면은 당연히 아웃되지만 이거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뭘 팔았냐면 그 수술을 하게 되면은 몸에 외부에 드러나는 수술 흉터를 가리기 위한 붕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갑상선 수술한 사람이 여기 상처가 있을 때 여기다가 수술 자국이 안 나게끔 붙이는 밴드가 있는데 이게 그냥 밴드인데도 의약 외품이기 때문에 팔게 되면 불법이에요.
그쵸.
근데 큐텐닷컴에 올려놨어요.
음.
그랬더니 막 어마어마하게 팔렸던 거예요.
근데 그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게 너무 중요한 정보인 게 유럽 쪽도 말씀하신 대로 흉터 제거.
음,
저는 여기 지금 수술했기 때문에 흉터가 엄청나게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음, 음.
이거를 저도 처음에 해보려고 했더니 우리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팔 수가 없더라고요.
안, 안 되죠.
예.
의, 의약품이니까.
근데 현지 사업자들은 다 팔고 있어요. 그런 거를 조금 접목해서 하다 보면 아, 그런 상품도 우리가 큐텐에 올려가지고 어, 팔 수 있겠구나.
팔 수 있죠. 네.
오, 이건 어마어마한 건데요. 이걸 왜 이렇게 유, 제 유튜브에서 다 <laughs> 알려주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아이, 뭐, 그냥 똑같아요. 우리가 아마존에다가 아마존 셀러가 됐어요. 근데 이제 한국 상품을 올려놨는데 한국 사람이 샀어요. <laughs> 그러면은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와, 이거는 진짜 지금 초보 사장님들께서는 뭐, 무슨 말인지 모르실 수 있지만 이거를 나중에, 어, 조금 매출이 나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돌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진짜 네, 좋은 정보를 말씀해 주셔가지고 놀랬는데.
네. 그 정 사장님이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사업하는 사람들은 고민을 해야 되고 뭔가 계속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은 계속 그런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러한 정보들을 투트랙님 유튜브에서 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는데요. 안 한 것 같아요.
아니, 여기서 지금 저, 어, 이게 너, 음, 음, 네.
<laughs> 네. 네, 큐텐닷컴도 괜찮아요. 네, 큐텐 제이피도 괜찮고, 네, 혹시, 혹시 큐텐 제이피 쪽 한국에서 이제 일, 일본으로 나가는 상품을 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제가 정말 알고 있는 업체가 되게 잘해요.
꼭? 네. 음.
배송 업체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이게 근데 법인을 무조건 껴야만 가능한 큐텐하고 아니에요?
아, 뭐 저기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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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내가 한국 사업자를 가지고, 예, 큐텐 제이피에 업로드 시켜서 일본에다 판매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냥, 어. 네.
그거는 한국 사업자로도 가능해요.
그럼 나중에 정산은 어떻게 받아야 돼요?
큐텐 같은 경우는 정산이 큐텐에서 한국으로 자기가 정해놓은 그 결제 계좌로 쏴줘요.
페이오니아 이런 거 필요 없이, 아, 원화로 들어오나요?
아니에요. 그냥 저는 신한은행으로 받았어요. 네, 원화로 들어와요.
와.
예, 물론 이게 한번 환전해서 들어오긴 하기 때문에 트랜스퍼가 있기 때문에 환율 적용해서 조금 플러스 되긴 해요. 그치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들어와요. 거의 매주 들어와요.
어.
들어가서 내가 버튼만 누르면은 들어와요. 그래서 한번 해볼 만해요.
아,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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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너무 좋은데?
네. 뭐 페이오니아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뭐 페이팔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원화로 찍혀요.
응.
그리고 이게 구매대행 사업자로 하는 게 아니라 일반 도소매 사업자로 할 수 있어요. 형식은 구매대행이잖아요. 내가 물건 올리고 사서 보내주면 되는 거니까.
네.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수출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부가세도 환급받을 수 있고 일본 사람이 사는 거니까.
아, 그쵸. 수출하면. 아, 저 좀 약간 충격을 받아가지고. 근데 제 이 영상이 저, 제, 제 채널에 올라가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너무 정보를 많이 주셔가지고.
아, 아, 아닙니다.
예, 그 다음으로 그러면 지, 질문 드릴게요. 지금 충격을 먹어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데, 온꿈사를 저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저도 가입을 했었거든요.
네.
아이디는 밝혀드릴 수 없지만 제가 생각보다는 고인물입니다. 근데, 어, 온꿈사에 유명하신 막 셀러분들도 많잖아요.
음.
그리고 대표님 이 유튜브에서도 많이 출연을 하고 계시고, 근데 왜 이렇게 셀러분들 유명한 사람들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카페에서 활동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온꿈사 카페를 통해서 제가 얻은 게 되게 많아요. 일단은 온꿈사 카페가 생겨서 셀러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생겼고, 그리고 저도 다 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서 정보 공유를 함으로써 다른 셀러들이 성장을 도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만들었고, 처음에는 진짜 뭐 돈을 벌려고 카페를 만들었던 게 아니라 유튜브에 하도 질문을 많이 주셔갖고 카페로 들어와서 카페에다가 에프에이큐 만들어 올 테니까 그거 보세요라고 <laughs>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였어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거기 와서 활동도 해주시고 뭐 정모도 한번 해줘요, 뭐 강의도 한번 해줘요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요즘 드는 온꿈사에 대한 생각은 어떤 생각이냐면, 저 혼자 멜 수 있는 매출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또 선순환되고, 그러면서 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만들고, 사람이 모이니까 또 어떤 비즈니스를 계속 생각을 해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진짜 선의로 만든 카페가 이제는 저한테 정말 없어서도 안 되는, 투트랙에서 온꿈사를 빼고 설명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게 됐고, 진심으로 감사하죠, 솔직히.
음. 아, 이게 그냥 열었던 건데 점점 더 사람이 많아지고, 사람이 많아지니까 이제 그 사업에 대한 많은 파이들이 생긴 거죠.
음. 네.
예, 저희도 뭐 카페를 운영하고 있지만 온꿈사 카페도 많이 들어가 보셔가지고 가입하시면은 저희보다 솔직히 정보가 많아요. 그래서 <laughs> 예, 저도 참고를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꼭 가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는 다음 질문이 개인적으로 그 서 과장님 채널에서 촬영하신 걸 봤어요.
음. 음.
구매 대행에 대한 전망을 두 분이서 말씀하시는 걸 봤는데, 구매 대행을 지금까지 십 년을 넘게 해오시면서 문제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음.
저는 삼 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중간에 구매 대행이 뭐 없어지는 게 아니냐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앞으로 구매 대행의 전망이 과연 구매 대행은 없어질 것인가?
음.
그거에 대한 관점에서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제 스승님이라고 생각하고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아, 가찬이십니다.
<laughs>
같은 똑같이 사업하는 사람끼리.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구매 대행은 없어지지 않을 겁니다. 일단 단적인 증거로 몇 가지를 좀 제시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국가가 직구를 하는 그런 상품에 대해서 예전에는 부가세를 면제해주고 그 세금을 면제해주면서 자가사용 목적으로 쓰게끔 했잖아요. 근데 그 하도 직구하는 사람이 천팔백만이래요, 지금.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가지고 온 상품에 대해서 예전에는 자가사용 목적 외에 절대 팔지도 못하고 중고나라 거래도 안 됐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세관에서, 이제 관세청에서 그거를 제한적인 상황 하에서 내가 이제 정말 자가사용 목적으로 샀을 때 혹은 구매대행 업자가 반품을 했을 때 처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업적으로 서로 판매할 수 있는 루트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이제 구매된 물건도 자기가 필요 없어지면은 팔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엄격히 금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점점점 풀어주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앞으로 구매 대행은 점점점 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로 인한 파생된 비즈니스도 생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예를 들면은 반품을 거래할 수 있는 사이트가 생길 거예요. 몇 년 안에.
음.
왜냐면 국가가 허용해 줬으니까. 그리고 직구하는 지금 인구가 천만이 넘었어요. 개인 통관부 발급 기준으로.
네.
예, 그 뜻은 계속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막는다? 이건 막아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밀수를 더 양산하는 게 되지 않을까 해서 오히려 구매 대행을 더 활성화시키고 구매 대행을 조금 더 양지로 더 끌어내는 그런 일들과 오히려 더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는 수단으로 바라보고 이 일을 진행할 것 같아서 저는 구매 대행의 전망은 아직도 밝다고 보고 있고요.
음.
지금 진입해도 전 절대 늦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어차피 상위 이십 퍼센트는 계속 바뀌어요. 내가 지금 시작해도 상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안 되는 사람도 떨어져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미국의 그냥 이티에프 에스앤피 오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계속 변하지 않잖아요.
네.
서로 바꿈만 되고 초보는 분명히 많지만 그 초보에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로 올라가는 셀러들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누구한테나 언제든 시대에 상관없이 기회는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시작하셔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것도 단적인 예가 있어요. 불과 몇 개월 전에 시작했던 분들도 매출액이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내는 사람들도 숱하게 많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 늦지 않고 전망도 아주 밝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히려 국가에서 반품을 거래할 수 있게 해준 거 보고 사실 전 진짜 놀랬거든요. 저도 그거 관련해서 관세청에다 공식 질의를 몇 번 한지 모르겠어요. 이거 사회적 비용 낭비 아니냐. 반품 이거 어, 내가 다시 보낼 수도 없고 그쪽에서 안 받아준다고 하니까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당근에다 거래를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합법적으로.
음.
근데 그런 요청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제는 양지로 끌어내는 것 같은.
이게 지금 그 얘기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잖아요.
팔, 진짜 불과 한 일주일 됐나요?
그죠? 예, 예.
제가 영상도 올렸어요. 그거 관련해 갖고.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 구독자분들은 제 창고 방을 알고 계세요. 그 창고 방에 반품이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는 거 아실 거예요.
음. 다들 그렇죠 뭐. 예.
예, 와, 이게 지금 풀린다는 거 저도 이거 주제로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굳이 만들 필요가 없- <laughs> 말씀을 다 해주셔가지고.
음.
예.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엄청 큰 비즈니스가 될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천삼백만이 이용하고 있어요, 전국적으로. 근데 거기서 반품이 진짜 십 퍼센트만 나와도 금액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음.
그걸 거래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다? 중고나라랑 뭐가 달라? 분명히 저는 그게 나중에 큰 돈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도 그 시장에 나중에 꼭 뛰어들고 싶습니다.
어, 저도 같이 뛰어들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되게 좋은 시장이에요. 예, 예.
유튜브를 엄청 오래 하셨다 보니까 이게 말, 말,
오래 했어요. <laughs> 구독자가 많이 올라야 되는데. <laughs>
진짜 지금 오늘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고, 예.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건 있어요. 뭐냐면 구독자가 많다, 구독자가 적다, 이거 이런 거는 솔직히 크게 중요하지 않고, 구독자는 소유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서로 도움이 될 수 있으면은 끌어주고 또 밀어주고, 내 영상에서 부족한 컨텐츠가 있으면 이렇게 또 오셔서 또 촬영해 주시고, 또, 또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드리고, 이게 저는 선순환이라고 보거든요. 구독자 꽉 잡고 이거 뭐 출연도 안 해줘, 뭐 막 완전 고자세로 막 얘기하고 이런 사람들 보면은 다 실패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늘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영상을 저만 소유하고 싶을 정도로, 예, 지금 그런데 마지막 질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지금 십 년 동안 사업을 하셨고 그다음에 유튜브는 한 삼 년 정도 되셨나요?
예.
네, 이렇게 하시는데 유튜버로서의 대표님의 이제 최종 목표, 어, 어디까지 도대체 올라가실 건지.
아, 일단 구독자에 대한 목표는 사실 좀 많이 없어진 상태고요. 그, 왜냐면은 사실 제가 모을 수 있다고 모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실력이 좋다고 구독자가 몰리는 것도 아니라는 거를 제가 삼 년 하면서 깨달았거든요.
어, 왜 그러신 거예요? 음,
저보다도 늦게 시작하신 분들이 저보다 잘 되는 경우도 많이 봤고, 그리고 저보다도 훨씬 뛰어나신 분이 아직도 구독자가 뭐 천 명대인 분들도 많이 봤고 했기 때문에 실력에 의해서 평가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는 그- 중요하지 않지만 저는 유튜버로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하나 있어요.
음.
뭐 아시겠지만 저는 굉장한 흙수저였고 간이사업자 출신이었고, 지금 뭐 법인을 뭐 두 개나 갖-, 두 개를 가지고 있고 개인 사업자도 여러 개 갖고 있지만은 사업을 시작한 지 십삼 년이고, 그리고 직장인으로서 처음 시작을 했었고, 그런 사람의 성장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이 간이 사업자로 시작하고 투잡으로 시작하고 직장인으로 시작하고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시작한 사람의 끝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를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유튜브로서. 저는 이제 최종 목표는 일조짜리 시장 가치가 되는 회사를 만드는 게 꿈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정말 그걸 이뤄서 엑시트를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나도 열심히 하면은 저기까지는 갈 수 있다, 최소한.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보여주고 싶고요. 저 얼마 전에 투자도 받았어요.
아,
제가 스타트업 회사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Nine Figures라고 숫자가 아홉 개예요.
네.
Nine Figures.
네.
공이 아홉 개죠. 그러면은 일억 달러거든요. 근데 앞이 일이 아니라 구면은 일조예요. 그래서 그냥 대놓고 일조 가치 되는 회사를 만들겠다고 회사 법인 이름을 나인 피겨스라고 만들었어요. 그거의 성장기를 이제 여러분들하고도 또 유튜브를 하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너무 큰 괴리감 없이 좀 자연스럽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게 제 유튜버로서 꿈입니다. 마지막.
와, 저는 오늘 너무 좋은 정보도 많이 얻고, 아, 대표님 말씀하시는 게 저한테도 지금 영감이 많이 되는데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얼마나, 예, 많은 영감이 될지 지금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예요.
아, 아니요.
와, 정말로.
<laughs> 사람들이 괴리감 느낀다고 <laughs> 싫어할 수도 있어요.
예. 아, 근데 지금 제가 와서 뵌 걸로는 저는 사실 지금까지 출연한 데가 몇 군데 안 되기는 하지만 이렇게 인간적이신 분은 저는 처음 뵀어요. 계속 연락하고 싶고 하-, 기회가 된다면 전화번호도 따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을 정도로.
어, 연락처 또 명함을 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이따가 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 예. 아, 그래서 아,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촬영 소감, 오늘 예, 제 채널에 첫 게스트로 출연하셨는데,
일단은 구십이 년생 정 사장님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정말 영광이고요. 저를 이렇게 흔쾌히 이렇게 받아주실 줄 몰랐어요. 왜냐면은 비슷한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은 사실 자기가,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싶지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 데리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사실, 왜냐면 저도 예전에 그런 마음을 가졌었으니까요. 지금은 안 그런데 그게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호의롭게 뭔가 저한테 이렇게 제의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거짓됨 없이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오늘 또, 또 좋은 분을 또 만나게 된 것 같아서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날이고, 코로나 오늘 또 걸려서 처음 출근한, 네, 그래서 더 뜻깊습니다.
음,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제 첫 게스트로 투트랙 대표님 모시고, 어, 얘기 나눠봤고요.
네.
이 영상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도움이 많이 되는 시간이었고, 앞으로 투트랙 대표님과 제가 다른 것도 할 수 있는 게 있다면은 또 같이 했으면 좋겠고, 예.
아, 저는 언제든지, 언제든지 영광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엠씨를 처음 해봤는데
어, 저는 백 점 드리고 싶어요. <laughs> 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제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끝 마무리가 좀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유튜버 삼 년 차로서 마무리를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네. 마무리요? <laughs> 어, 채널 주의 그럼 허락을 받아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오늘 정 사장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한 투트랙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너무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또 정 사장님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더 좋은 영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아닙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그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고, 근데 이건 누구나 겪는 거기 때문에 사실 꿋꿋하게 버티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좀 많이 힘든 시기지만은 소통을 통해서 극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같이 하자고 얘기해 주세요.
저희가 그 직원분들이랑 인사 멘트를 하나 짰어요.
어, 예, 말씀해 주세요.
처, 처음 공개하는 거예요. 제가 요 전편에 올라갈 프로젝트 영상에서 이걸 쓰는데 정바를 하자고 하더라고요. 정사장 바이. 정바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바!
정바 가겠습니다.